안녕하세요 여러분, 린이튜브의 설린입니다. 오늘은 브리즈번 시티 소개입니다. 브리즈번은 호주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오른쪽에 멋지게 보이는 건물은 카지노입니다. 오늘은 카지노에서 사우스뱅크 스트리트 비치까지 걸어가 봅니다. 빅토리아 브릿지로 도보로 건너가 봅니다. 멀리 퀸즐랜드 퍼포밍 아츠 센터가 보이네요. 오른쪽부터 퀸즐랜드 주립도서관, 박물관, 길 건너 퍼포밍 아트 센터, 사우스뱅크 공원에 도착했네요. 누구나 꼭 한번 사진을 찍는 브리즈번 사인입니다. 더 아버를 걸어서 지나가 봐요. 날씨가 좋아지고 강이 보이네요. 드디어 사우스뱅크 인공비치에 도착했어요. 정말 재밌어 보이네요. 놀고 싶은 풍경이에요. 도시에 이런 크기의 무료 수영장이 있다니 너무 좋네요. 모래는 골드코스트 해변에서 가져왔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서 못 놀아서 엄청 삐졌어요. 강 구경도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답사만 하고 집에 돌아가요. 아빠가 아이스크림 먹자고 해서 기분이 좋아요. 다음번엔 수영복과 만반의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사진 구경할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